어, 이제 좀 괜찮아? 침 흘리는 거? 아니, 암모니아가 높아져서 그랬구나. 어, 우리 동석이 그게 불편했어. 우리 애기, 잠깐만. 음, 우리 애기. 일단은 다른 수치들이 좋아서 침 흘리는 건 많이 없어졌다. 응? 그치, 이제 좀 편해졌어? 약 들어가고 있어, 우리 애기. 그치, 그치, 그치. 아니, 갑자기 암모니아가 너무 올라가지고 많이 불편했지. 잘 체크했다 그래도. 아유, 다행이다.
이제 계속 치료 반응이 계속해서 잘 나타나는 것 같아요.
오, 네네네.
음, 그리고 암모니아 수치도 약물 조절하니까 이제 정상 수준으로 떨어지고.
아따따, 동석이 잘 잤어요. 아빠도요. 응? <laughs> 네, 시원하지? 아빠 이렇게 다 닦아줄게. 귀 색깔이 조금씩 돌아오고 있다. 아빠 봐봐, 동석아. 아빠 봐봐. 그치, 그치. 코 주변 색깔도 좀 돌아오고 있네. 아빠 금방 닦아줄게. 골골골골골골골. 어때, 시원해? 그치. 골골성 우리 동석이. 이 새끼. 음, 우리 아들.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돼. 음, 팔에서 육까지 떨어졌고 암모니아는 완전 떨어졌고 다행이다. 음, 기분 좋아요. 음, 그 기분 좋아요, 우리 동석이. 동석이, 동석이, 아빠 또 올게. <laughs> 동석이, 방금 밥 먹었어. 으이구. <laughs> 동석이, 음, 이게 이게 기분 좋아, 다행이다. 우리 애기, 음, 얼굴 많이 좋아졌다. 응? <laughs> 음, 이제 라인 안 맞춰도 되겠다. 수액 안 맞아도 되네. 우리 동석이. 응? 음, 다행이다. <laughs> 그, 이제 색깔 돌아온다. 응? 색깔 돌아오고 있어. 동석이 시원해, 시원해. 음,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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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동석아, 잤어? 잉 이뻐. 음, 이제 좀 편하지? 헐 좋아졌다. 응? 헐 좋아졌어. 응, 헐 좋아졌어, 헐 좋아졌어. 응? 우리 애기. 아빠 이거 좀 풀어줄게. 응, 이뻐, 응, 이뻐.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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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이거 기분 좋아, 우리 아들. 우리 아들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좋아졌어. 이거 엉덩이, 엉덩이, 이거 기분 좋아, 이거 기분 좋아. 이거 기분 좋아, 우리 아들. 동석이 이거 무슨 자세? 이거 무슨 자세야? <laughs> 음, 기분 좋아. 이게 뭔 자세야? <laughs> 기분 좋아. <laughs> 기분 좋아. 동석이 기분 좋아. 우리 동석이. 아이야, 아직 살짝 노랗긴 하다. 음. 음, 이게 기분 좋아. 우리 동석이 기분 좋아. 이게 뭐야? 응? 아이고, 기분 좋아. 동석이 뭐해? 이렇게 귀엽게 있어? 응? 누워있어? 아, 누워있어, 누워있어. 음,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체온도 좋고. 동석이 아니야, 불편한 데 없지? 아빠 이거 좀 닦아줄게. 이거 시원해, 이거 시원해, 이거 시원해. 이제 털도 나네. 음. 치치, 우리 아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기운 좀 나? 아직, 아직 뱃살 살짝 돌아오고 있다. 음, 음, 음. 으이구, 으이구. <laughs>
많이 이제 떨어지고 있어서 이제 시간이 이제 가면 될 것 같고, 암모니아 수치는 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요.
네. 아,
요, 근데 요거 오늘은 또 식사 후에 검사를 해서 좀 더 높게 측정되긴 했는데 임상 증상에 관련돼 있진 않아서 이거는 괜찮을 것 같고.
아, 네, 네, 네. 아가, 아빠 다 콧줄 바꿨지? 마취 잘 깼어? 애기, 콧줄 바꿨지? 음, 이제 스스로 밥 먹으면 되는데. 음, 고생했는데 또 콧줄이야. 음, 우리 애기. 잠깐만. 아, 앉아. 앉아도 돼. 너 아직 마취 방금 깨가지고 힘이 없어. 음, 그거 안 일어나도 돼. 동석이 안 일어나도 돼. 응, 안 일어나도 돼. 그래. 그렇게 앉아. 음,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이고, 다음 주는 퇴원할 수 있지 않을까? 응. 우리 애기. 음, 고생했어. 옳지, 옳지. 조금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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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드디어 먹기 시작했다. 어, 드디어 먹기 시작했다. 어, 어휴, 많이 먹었나? 아, 이게 어디야? 응? 이게 어디야? 응, 응, 많이 먹었어, 먹었어. 이 정도면 충분해. 어, 괜찮아, 괜찮아. 응. 음.
칼리시, 범백, 퍼피스 모두 다 높은 걸로 나오고, 그리고 황달도 이제 일 점 팔까지 많이 떨어지고, 그리고 빈혈 수치나 이런 것도 다 유지가 잘 되고 있어서 음, 괜찮게 계속 치료되는 것 같아요.
네네. 아, 어. 네. 네. 야, 동석이 수치가 엄청 좋아졌어요. 수치가 엄청 좋아졌어요, 우리 애기. 우리 동석이 항체도 빵빵하고. 응? 동석아, 아빠가 오늘 밤비를 지켜야 돼서, 응? 동석이 이제 뭐 좀 먹고 그래야 돼. 아이고, 아이고, 이제 쓸 기운도 있고. 요번 주가, 요번 주면 돼, 요번 주. 조금만 더. 응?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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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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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동석이. 동석이 잠깐만. 동석이 사료 넣어달라고 했어, 내가.